책.
콜.
콜.
빙.
콜.
콜. 가보.
굿빙.
땡잡이.
이 정도 판은 식은 죽 먹기지. 첩첩. 하프.
Die.
팝.
콜.
콜. 책.
콜.
Die.
다섯 끝.
일팔 광땡. 제가 이겼습니다. 쿼터.
콜.
콜.
Die.
체크.
콜.
콜. 세륙.
망통.
가보.
좋았어. 내가 이겼다. 쿼터. Die.
콜.
콜.
책.
콜.
콜. 가보.
알리.
사땡. 제가 이겼습니다.
하프.
콜. 콜.
콜.
하프.
콜.
Die.
Die. 세류.
가보.
모두들 감사합니다. 책.
콜.
쿼터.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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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
쿼터.
콜.
하프.
Die.
콜.
콜. 육땡.
장빙.
오땡.
모두들 감사합니다.
쿼터.
하프.
콜.
하프.
콜.
콜.
하프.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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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책.
하프.
콜.
Die.
Die.
Die. 장사!
구땡! <laughs> 억울하면 돈 더 가지고 덤벼. 하프.
콜.
하프.
콜.
Die.
하프.
콜.
하프.
콜.
콜.
콜. 올인.
책.
콜.
콜.
콜. 알리!
땡잡이.
멍텅구리 구사!
여덟 끝.
다시 한번 해요.
책.
콜. 올인.
하프.
콜.
올인. 콜. 책.
콜.
콜.
하. 올인.
Die. 일팔 광땡.
망통.
독사.
우후! 난 역시 섯다를 잘한다니까.